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백사십삼 페이지 enum의 toString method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에 사용했던 방법은 그냥 그 열거형으로 해서 그 열거형 값을 비교하는 것만 어, 사용을 했는데, 이 값 말고 상수, 어, 열거형으로 enum으로 구현된 이 상수, 이 멤버들을 출력을 할 때도 한번 사용하는 방법을 학습을 해볼게요. 자, 먼저 샘플 사 번을 만듭니다. 클래스 샘플 공사 번. 네. 자, 클래스 먼저 만들어 볼게요. enum, enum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enum은 어, 먼저 색 집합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색 집합하고 어, 크기 집합. 네, 요걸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은 칼라, 칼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 집합, 어, 크기 집합은 사이즈라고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 건데요. 자, 먼저 멤버는 red, 그 다음에 blue, 그 다음에 오렌지. 네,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크기 집합에는 small, medium, 자, 그 다음에 large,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걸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아직 직접 출력한 적은 없잖아요. 자, syso 컨트롤 스페이스 패턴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음, 허수아비가 어떤 사이즈의 s가 안 들어갔네요. 사이즈의 퍼센트 S 어, 어떤 색 티를 입고 있습니다 라고 내용을 출력을 할 거예요. 자, 여기에는 어떻게, 자, 한번 맞춰볼까 해볼게요. 세팅을 해볼게요. 사이즈에 허수아비가 어떤 사이즈를 해볼게요, 해볼까요? large라고 한번 해볼게요. 어, large 사이즈에 어, 그리고 빨간색 티를 한번 입혀볼게요. 칼라 투에 red 여기 있네요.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허수아비가 large에 어, red 티를 입고 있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우리가 출력할 내용이 이렇게 출력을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네, 이렇게 값은 이렇게 어, 우리가 상수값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정해 놓고 그것대로 그대로 출력이 되지만, 실제 이렇게 값으로도 사용이 되지만 출력할 때만큼은, 적어도 출력할 때만큼은 내가 원하는 다른 값으로 출력이 되기를 희망을 해요. 그때 사용하는 게 toString method입니다. 기본적으로 toString을 하게 되면 이 필드 값, 필드 그 자체가 바로 반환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어, toString을 override를 시켜서 네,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Override 주는 방법은 직접 타이핑을 해도 되지만 사백사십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학습한 대로 해도 되지만 이렇게 단축키를 이용을 해서 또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중괄호를 열어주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를 해서 toString method 있죠. 두 번째 toString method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서는 개행을 하고요. 자, 먼저 얘는 override 되어 있잖아요. 자, override 되어 있으니까 얘를 개행을 맞춰주고, 자, 이 red에 이 개행을 다시 한번 맞춰줍니다. 그리고 콤마를 찍어야겠죠. 사실 여기에 얘가 아니라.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red는 어떠한 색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다가 빨간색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blue도 줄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스페이스를 누르면 네, toString이 있죠. 자, 여기에다가도 얘는 파란색이라고 줄게요. 네, 마지막으로 오렌지가 있습니다. 자, 오렌지도 어, 얘도 개행을 이렇게 하고 컨트롤 스페이스 toString 이렇게 해서 얘도 귤색, 귤색이라고 할게요. 귤색, 귤색. 네, 이렇게 하고 사이즈도 마찬가지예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괄호를 주고 어, 미리 다 줄까요? 괄호를 주고 얘도 괄호를 주고 이렇게 해서 컨트롤 스페이스, 컨트롤 스페이스, 컨트롤 스페이스 이렇게 하면 세 개의 toString method가 다 override 돼서 만들어졌고요. 자, 이것도 다 이렇게 해서 자, small 작은 사이즈, 아이고, 작은 사이즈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 사이즈, 중간 사이즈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큰 사이즈라고 할게요. 네, 자, 그리고 어, 요 내용을 바로 그대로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요거죠. 요거를 어, 남겨볼게요. 한번 S 와이에스오 해서 여기다가 남겨볼게요. 이렇게 나왔었던 거를 썼던 값이 어떻게 바뀌나. 컨트롤 에프 십일. 자, large가 제일 큰 사이즈의 red, 빨간색 티를 입고 있습니다 라고 바뀌어서 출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override를 해서 내가 원하는 값을 출력하고 싶을 때 이렇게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출력할 경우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toString을 이용을 해서 어, 값을 출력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네, 이어서 사백사십칠 페이지에 어, 십이 점 이 값을 갖는 열거형에 대해서도 한번 어, 가볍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꽃을, 꽃을 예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클래스를 만들고요. 클래스 샘플 공오 번. 네, 공오 번을 만들고요. 또 enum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값을 갖는 거예요. Enum flower. 네, flower를 갖는데 여기에는 sunflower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rose가 있어요. 어, 많이 안 하고 딱 요만큼만 할게요. 자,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우리가 끝났잖아요. 사실 끝났는데, 음, 여기다가 값을 줍니다. 값. 자, 값을 주는 방법은 쉬워요. 괄호를 열고 이 안에 값을 넣어주면 돼요. 자, 소문자로 넣을게요. 그냥 소문자. 자, 얘를 붙여넣기를 하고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와이를 누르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괄호를 열고 닫고, 어, 큰 따옴표를 넣어주고 복사를 해서 넣어주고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쉬프트 와이를 누르면 이렇게 소문자로 바뀌어요. 자, 세미콜론은 필수입니다. 이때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이 값을, 어, 받는 필드가 하나 필요해요. 멤버 필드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공식이에요. 공식. 그냥 외우면 됩니다. 자, private final. 자, 상수라고 그랬으니까 상수로 만들어 줍니다. 꼭 안 해도 돼요. 자, 그리고 name, name이라는 멤버 필드를 넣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얘를 어, enum 클래스가 생성될 때 이 각각의 이 필드들을 어, 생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뭐 생성자를 만들어도 됩니다. 이렇게. 자, 생성자가 밑으로 옮길게요. 밑으로 보기 좋게 필드를 위로 옮기고, 자, 생성자가 있고, 자, 여기에서는 string이라고 되어 있네. 얘는 flower name이라고 할게요. Flower name.
네, 이렇게 flower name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얘는 어, this 점 멤버 필드에 this 점 name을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은 자동으로 어, 이 필드가 생성될 때 생성자의 이 값, 얘가 하나의 클래스라고 보면 돼요. 얘를 클래스 생성자를 호출하는 거죠. 어, 얘가 생성될 때 여기에 string을 넣어서 이 값을 넣는 겁니다. 이거 클래스 배울 때 우리 클래스를 생성할 때 instance를 통해서 생성을 하죠. Flower 클래스를 생성할 때 얘가 생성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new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생성한다라고 생각하고 이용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외워야지 외워져요. 아시겠죠? 이놈도 결국은 클래스라고 제가 얘기를 앞서 얘기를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어, 이게 만들어지고요. 자, 이 내용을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flower 얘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Flower, flower는 자, 소문자 만드는 거는 컨트롤 스페이 어, Shift Y라 그랬어요. Flower는 flower 점 rose flower 점 rose. 네, 이렇게 하면은 어, 이 rose의 값이 들어가게 되고 어, 이 값은 이게 됩니다. 이 name은. 그래서 요 이름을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멤버 필드에 멤버 필드 flower라는 클래스에 지금 rose라고 rose로 instance를 생성을 했어. 다시 말해서 이 flower는 인터페이스라고 보면 돼요. 인터페이스고 실제 구현된 거는 rose라고 생각을 하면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출력을 할 때 이렇게 하면 돼요. 퍼센트 S 여기다가 출력 한번 해볼게요. 아, 그냥 출력을 할까요? 자, flower에 이름을 갖고 오고 싶어. 그러면 점 get name flower에 아, 얘 getter setter도 만들어야 됩니다. 얘를 어, 생성을 했지만 private이에요. 이 안에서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getter setter도 만듭니다. 근데 어, 생성자가 생성될 때 값이 set이 되기 때문에 getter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어, Alt Shift S R 누르고 여기에 getter를 만들어 줍니다. 요, 여기에도 당연히 setter는 안 만드네요. 이렇게 하면 좀 이렇게 줄여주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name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Getter를 통해서 가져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자, 얘를 값을 출력하면 rose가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우리가 롬복을 배웠어요. 롬복을. 그래서 롬복 기능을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이거 생성자잖아요. 생성자니까 어, final을 붙였어요. Final이 있는 멤버 필드들을 어, 생성자로 생성하는 방법이 있죠.
argument, constructor가 있고, 그리고 요걸 했으면 요걸 지울 수 있고요. 그리고 getter도 지울게요. getter. getter도 지우면 이렇게 할 수 있죠. annotation getter. 자, import 한번 해볼게요. 저장하고 getter, 그리고 어, 네, 이렇게 하면은 두 개 다 만들어졌어요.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롬복 기능을 이용을 하면 이렇게 손쉽게 enum을 구현을 해낼 수가 있어요. 쉽죠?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 개 이상의 값을 갖는 열거형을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